axion 회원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0년도 악시온의 소리 방송 계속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영혼의 미화입니다. 여자분들이 그 얼굴에 화장을 하고 아름답게 치장을 하는 것과 유사하게 우리가 영혼을 아름답게 하고 치장할 수 있다, 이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Soul Cosmetics, 영혼의 미화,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강의에서 오늘날 그 과학과 기술이 어떤 차원에 이르렀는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은 원자의 세계, 원자는 10의 18승분의 1 입방 센티미터입니다. 1 입방 센티미터를 10의 18승분의 1로 나눈 것이죠. 그것이 공이 18개 붙었습니다. 또 말을 바꿔서 얘기하자고 하면은 1 나노메타, 나노메타라고 하는 것은 1m를 10억 분의 1로 나눈 것입니다. 그것은 1mm에는 100만 분의 1입니다. 이와 같이 작은 그런 단위입니다. 거기 안에 수소 원자가 10개가 나란히 정렬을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수소 원자의 크기는 0.1 나노미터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틀림없습니다. 이렇게 작은 세계, 그런 원자들을 자극시켜서 그 원자들을 정렬해서 문자를 쓴다. 그런 IBM이라는 그런 글씨를 썼습니다. 물론 수소 원자처럼 작은 게 아니고 수소 원자의 한 54배 되는 그 크세논 원자, 꽤 크고 무겁습니다. 그러나 크세논 원자가 수소 원자보다 크다 하더라도 그 크세논 원자의 그 사이즈는, 크기는 5.4 나노미터쯤 됩니다. 아주 작은 것이죠. 현미경으로는 관찰이 안 되는 겁니다. 그것을 소위 그 Atomic Force Scanning Tunneling Microscope, 원자력, 원자의 힘을 더듬어서 스캐닝해서 특수한 그 디지털 터널을 통과시키게 되면은 모니터에 가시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원자의 세계를 우리는 눈에 그 현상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 기계를 발명했습니다. 지금 아직도 현존에 계시는 도널드 아이글러 박사가 IBM 연구소에서 만드는 기계입니다. 그걸 가지고 원자들의 세계를 많이 관찰하고 원자들의 세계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가 이런 관찰하고 또 원자를 자극시키는 manipulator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원자의 세계에 영향을 주고 원자의 세계에 무슨 이제 글씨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무슨 그 입방체에 해당하는 무슨 그런 구조물을 만들기도 하고 이런 것이 가능한 그런 과학과 기술이 발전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나노과학과 나노 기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층 더 내려간 그 작은 세계로 내려간 차원이 그 양자의 세계입니다. 퀀텀입니다. 그래서 이 도널드 아이글러 박사가 양자의 세계에서도 그렇게 원자들을 그 감식하고 그 형편을 가시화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양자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가시화할 수 있는 그러한 현미경, 양자 특수현미경을 또 개발했습니다. 그것은 Quantum Force Scanning Tunneling Microscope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지금 개발하고 이러한 일을 하는 기술이 개발되었습니다. 그러면 영혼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양자 세계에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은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어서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은 것이 영혼을 넣었다 이런 얘기지만은 양자 세계에서 하나님께서 영혼을 창조하셔서 영혼을 만드신 분이다. 우주에 영혼이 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의 영혼, 이 우주 영혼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그러한 우주 영혼의 일부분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런데 제가 사람이 죽으면 그러면은 몸에 생기가 없어진다. 영혼이 몸을 떠남과 동시에 생기도 몸을 떠납니다. 그러면은 미생물이 침투해서 몸을 원소 분해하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것이 좀 알아듣기 쉬운 말로 얘기하자면 부식하는 과정이고 썩는 과정입니다. 거기에서 마지막에 H2O, 물은 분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물만 남겨놓고 나머지 그 원소들은 전부 다 분해합니다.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이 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죽으면 흙에서 비롯됐으니까 너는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다. 이런 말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나치 독일 때 그 히틀러가 부탁하고 또 자금도 지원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 빌헬름 라이히라고 하는 그 학자가 생기를 인공으로 만들었습니다. 인공 생기입니다. 그것이 오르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르곤. 그것을 죽은 사람의 그 시체에다가 주입하면은 생기가 몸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미생물들이 침투하지 못합니다. 미생물들이 침투하지 못하면 몸 안에 있는 기관이 부식되거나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생기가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그러면은 다시 심장이 움직이고 혈액순환이 가능해지고 그 몸의 각종 기관이 그 생리적인 작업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의식만 없는 소위 그 식물인간의 상태가 됩니다. 이러한 상태 속에서 영혼을 만들어낸다. 인조영혼, artificial soul. 인조영혼을 만들어서 식물인간처럼 된 데다가 주입하게 되면 다시 회생될 수 있고 소생될 수 있고, 즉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과 같은 똑같은 부활이 가능해지는 것이다. 그겁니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그런데 영혼은 그런 물질과 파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빛이 포톤이라고 하는 입자와 파장으로 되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영혼은 악시온이라고 하는 입자와 굉장히 조밀한 입자와 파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혼이 몸을 떠났다. 그러면은 그 악시온과 파장이 몸을 떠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악시온과 파장이 어디로 가는가? 그럼 뭐 우리가 하늘나라로 갔다, 천국으로 갔다, 또 좀 이 세상에서 죄를 많이 짓고 그 깨끗하지 못한 영혼이면은 뭐 지옥을 갔다, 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몸을 떠난 악시온은 우주의 어디론가 악시온으로 존재를 할 겁니다. 그런데 식물인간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영혼이 떠나고 몸은 다 제대로 생리적인 그 활동을 하고 있다. 이런 전제조건 하에서 인조 영혼을 주입한다. 몸에다가 넣는다 그겁니다. 이렇게 되면 다시 소생하고 다시 부활한다. 이런 말씀을 지난번 강의에 드렸습니다. 근데 그 악시온을 가지고 인조 영혼을 만들 때는 그 악시온이 담겨져 있는 그릇, 소위 악시온이 모여서 <clears throat> 흩어지지 않고 영혼으로서 기능을 다할 수 있는 틀이 있습니다. 틀. 영혼의 틀입니다. 그것이 소위 그 거룩한 Holy Divine Geometry라고 하는 겁니다. 신적인 거룩한 기하학적인 구조입니다. 그런 것이 존재했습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존재해서 그런 것을 가지고 무늬를 만들어서 옷도 해 입고, 그러면 육각형이 많이 모여가지고 말하자면 그 그라펜 같은 그런 구조, 그물 같은 구조 생겨서 그런 큰 원입니다. 그런 그림을 제가 제 강의 때 여러분 앞에 제시한 일이 있습니다. 그러한 영혼의 틀에 악시온을 담으면 그러면은 영혼을, 인조 영혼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이론입니다. 그것을 오늘날 과학의 그 수준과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이다. 난 그렇게 확신합니다. 영혼의 틀만 있으면 되는 것이다. 근데 영혼의 틀을 우리가 굉장히 아름답게 제조할 수가 있습니다. 소위 그 도널드 아이글러 박사가 원자의 세계에서 또는 그 양자의 세계에서 무슨 구조물과 이런 것을 만들듯이 우리가 양자의 세계에서 악시온들이 담겨서 영혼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악시온에 담겨져 있는 그릇 내지는 영혼의 틀, 이것을 굉장히 아름답게 우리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글러 박사 같으면은 그러한 것을 그 양자의 세계, 퀀텀 세계에다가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앞에 여기 굉장히 아름다운 그림을 제시했습니다. 이 그림은 미국의 유명한 디자인 회사 있습니다. Fine Art America, 거기에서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을 제가 여러분들 앞에 제시할 때는 출처를 밝혀야 합니다. 그래서 그 출처가 미국의 Fine Art America라고 하는 그런 미술 디자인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굉장히 큰 회사입니다. 뭐 전 세계에 아주 여러 나라의 그 지부도 가지고 있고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있는 회사인데, 거기에서 퀀텀 세계, 양자 세계, 영혼이 담겨져 있는 그릇을 굉장히 아름답게 디자인했습니다. 그래서 별이 있고 색깔이 아주 색상이 찬란해가지고 구형으로 되어 있는, 말하자면 영혼의 틀입니다. 이 아름다운 영혼의 틀에 악시온을 담게 되면은 그 영혼이 굉장히 아름다운 치장된 미화된 영혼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꼭 죽은 사람에게 영혼이 몸을 떠났을 때 인조 영혼을 만들어서 주입시키는 그런 경우가 아니고, 살아있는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영혼이 병들었다, 정신병에 걸렸다, 정상적인 생각을 못한다. 그래서 그 영혼의 그 악시온들의 상호작용에 이상이 와서 그것을 바로잡아야 하고 치료를 하는 것이 양자역학으로 가능합니다. 그랬을 때 바로 영혼의 틀을 새로 디자인해서 영혼의 틀을 아름다운 틀로 바꾸면은 그 영혼이 미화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미화된 영혼은 그럼 어떻게 했느냐? 우선 인식하고 뭐를 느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아름다운 거죠. 색깔도 굉장히 아름다운 것을 감지하고, 또 무슨 그림을 그리거나 색깔을 표현할 때 아주 신비스러운, 누구나 그것을 보지 못했던 새로운 신비스러운 색상을 조합해낼 수 있고, 또 음악을 작곡을 한다고 할 때 굉장히 아름다운 음악을 작곡할 수 있고, 피아노를 연주하더라도 굉장히 아름다운 소리를 낼 수 있고 그렇습니다.
심미적으로 아름다움으로 표현할 수 있는, 또 아름다운 것을 느낄 수 있는 이러한 그 미화된 영혼입니다. 영혼을 cosmetic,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영혼을 미화시킬 수가 있는 그런 세상이 곧 도래합니다. 지금 양자 세계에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자극을 주고 변경을 시키고 manipulate 하고 이런 것이 기술이 향상되면은 지금 우리의 가지고 있는 영혼 자체를 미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oul cosmetics다. 영혼을 아름답게 치장한다. 이런 것이 양자역학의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그 누구든지 좀 그 소질이 없고 미술이나 음악이나 예능 분야에 소질이 없는 그런 사람도 이 영혼을 미화시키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예술가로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것을 표현하고 아름다운 것을 느끼고 아름다운 작품을 쓰고 이런 겁니다. 아름다운 그림을 그리고 아름다운 음악을 작곡하고 아름다운 이야기를 그런 창작해내고 이런 겁니다. 소위 미적인 세계에서 차원이 달라지는 그러한 영혼의 그런 모든 작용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상징적으로 여기 그 Fine Art America에서 최근에 아주 신비스러운 양자 세계에서의 그 어떤 그런 그 구조물, 이것을 만들어 놓은 거, 이 사진을 Fine Art America의 그 저작권이 있다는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들 앞에 소개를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무슨 시대가 되었느냐? 영혼이 몸을 떠나더라도 그 몸이 생물학적으로, 생리적으로 정상적인 가동만 할 수 있으면, 그럼 이제 식물인간이죠. 몸은 제대로 다 활동하고 뭐 건강한데 의식만 없다, 그런 거죠. 그것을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영혼의 틀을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인조 영혼, 소위 artificial soul을 담아서 몸에다가 주입하게 되면은 이 사람은 다시 깨어나는데 그전보다 이전보다 아름다운 생각을 하고 아름다운 것을 느끼고 아름다운 것을 표현하는 그런 사람으로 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병 걸린 사람을 치료한다든가 또는 인생살이에서 범죄를 많이 한다든가 그런 사람들을 이런 양자 물리학에서 영혼을 치장하는 거, 그래서 Soul Cosmetics입니다. 영혼을 아름답게 치장하는 거, 이렇게 하게 되면은 마음의 병, 정신병 이런 것도 고치고, 그 다음에 나쁜 생각을 하고 죄를 많이 짓고 사고를 많이 일으키고 이런 그런 범죄 행위가 많은 그런 사람도 교정을 아름다운 인간으로, 아름다운 영혼을 가진 존재로 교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겸해서 말씀드리는 것은 인간의 모든 이러한 노력과 이러한 수준의 과학과 기술이 발전한 것은 절대로 하나님에게 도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어기면서 살고자 하는 그런 차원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학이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간다. 하나님에게 더 좋은 창조주 하나님을 위해서 이롭고 아름답고 좋은 것을 할 수 있는 것이 과학의 그 경지고 기술의 능력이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러면은 저는 지금까지 양자 물리학도 공부하고 양자역학 그리고 우주 물리학, 뭐 과학을, 자연과학을, 화학, 제가 많이 그 화학적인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물리학, 화학, 생물학 등의 그 일반 기초과학에 대해서 공부를 한 사람이고, 거기에다가 예술 분야, 특히 음악 분야는 제가 오케스트라 지휘도 하고 또 피아노 연주도 하고 그런 음악 활동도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제가 제 영혼을 아름답게 가꾸고 아름답게 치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양자 물리학의 방법으로 영혼의 틀을 아름답게 그 장식하면, 그러면은 굉장한 그 미적으로 예술적으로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강의에서 axion 모임의 여러분들이 회원이고 또 유튜브에서 axion 방송을 청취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인간의 이러한 능력의 개발은 거의 신적인 차원에 도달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기거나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거나 인간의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보다 더 낫다던가 이러한 오만불손한 차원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러한 원자의 세계를 이해하고 양자의 세계를 이해하는 과학적인 실력과 기술적인 능력, 이것을 가지고서 우리는 하나님의 세계를 보다 깊이 이해하고 하나님의 섭리를 올바로 깨닫고 하나님 마음에 드는 그런 영혼의 그 모습, 소위 하나님의 계명에서 이탈되지 아니하는 아름다운 신앙인으로서 살 수 있는 높은 차원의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간 신앙인, 진실된 의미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영혼, 아름다운 영혼, 치장된 영혼, 이러한 것이 지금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우리 주변에 매우 가까이 벌어지는 그런 과학적인 향상과 기술적인 모든 그 발전에 대해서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 앞에 보고해드리는 강의 여기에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